안녕하세요. 해피행정사사무소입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대행 전문 행정사입니다. 아래와 같은 의뢰인의 부탁 내용에 대해서 조치한 사항이 있어서 소개하겠습니다. 기업들은 아래와 같은 사항을 의뢰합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신청과 발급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대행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제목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한 요청서. 존경하는 행정사님, 안녕하십니까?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요청하게 되어 연락을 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지속적인 여성 참여와 다양성 증진을 통해 조직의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서류 중 하나로 여성기업 지정 및 확인을 받아 다양성 경영에 대한 신뢰를 쌓고자 합니다. 행정사님의 전문적인 도움과 조언을 빌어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원하오니 아래와 같은 필요한 정보들을 참고하여 해당 서류를 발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사명 귀사 또는 당사의 정확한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성명, 대표자 성명, 회사 소재지, 회사 소재지 주소, 연락처, 연락처, 여성 고용 현황, 현재까지의 여성 고용 현황 또는 향후 계획. 위의 정보들을 기반으로 여성기업 확인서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류 발급에 필요한 추가 서류나 절차가 있다면 미리 알려주시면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발급 절차와 예상 소요 기간 등에 대한 정보도 함께 부탁드리며 기타 필요한 정보가 있을 경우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요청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에 감사드리며 행정사님의 소중한 협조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으으으으으으으. 안녕하십니까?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요청하게 되어 연락을 드립니다. 우선 앞서 안내드린 내용에 따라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한 기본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추가로 아래의 내용을 행정사님에게 전달하여 보다 정확하고 신속한 발급을 부탁드립니다. 회사 설립 연도 및 주요 사업 내용, 회사 설립 연도 및 주요 사업 내용, 최근 삼 년간의 매출액 및 순이익 현황, 최근 삼 년간의 매출액 및 순이익 현황, 여성 직원들의 교육 및 훈련 현황, 여성 직원들을 위한 교육 및 훈련 현황, 사내 다양성 프로그램 및 정책 소개, 사내 다양성 프로그램 및 정책 소개. 이외에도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해 필요한 특별한 조치, 서류 또는 추가 정보가 있다면 사전에 알려주시면 빠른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행정사님의 전문적인 도움에 감사드리며 여성기업 지정에 대한 절차와 예상 소요 시간에 대한 안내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부가 정보가 불충분하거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요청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행정사님의 보다 자세한 도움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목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한 요청서 및 부가 정보.
존경하는 행정사님, 안녕하십니까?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요청하게 되어 연락을 드립니다. 우선 앞서 안내드린 내용에 따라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한 기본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추가로 아래의 내용을 행정사님에게 전달하여 보다 정확하고 신속한 발급을 부탁드립니다. 다양성 및 인클루전 정책 소개. 회사의 다양성과 인클루전을 위한 정책 소개. 여성 직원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 및 지원 프로그램. 교육 및 스킬 개발 프로그램. 여성 직원들을 위한 교육 및 스킬 개발 프로그램 소개. 참여율 및 프로그램 효과에 대한 정보. 지속 가능한 여성 고용 정책. 여성 고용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기 위한 정책 및 계획 소개. 미래 여성 고용 증가를 위한 전략 및 목표. 인증 및 수상 내역. 여성 인력 활용 및 참여를 인정받은 사례에 대한 수상 내역 소개. 관련된 기타 인증서 및 수상 내역. 이외에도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을 위해 필요한 특별한 조치, 서류 또는 추가 정보가 있다면 사전에 알려주시면 빠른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행정사님의 전문적인 지도와 조언을 통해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절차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필요한 정보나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요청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행정사님의 보다 자세한 도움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발급 절차 진행 신청 상담과 대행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해피행정사사무소로 연락주세요. 여성기업 확인서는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 제이 조 및 동법 시행령 제이 조에 따른 여성기업 여부를 확인하는 서류로 공공기관의 여성기업 제품 구매 확대를 위해 필요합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려면 다음과 같은 절차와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공공구매 종합정보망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에스엠피피 고 케이알에 접속하여 중소기업 회원가입을 합니다. 이때 사업자 등록 증명원, 법인등기부등본 등의 기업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회원 서비스 마이너스 마이홈 마이너스 여성기업 확인서 더보기에서 여성기업 확인 신청을 클릭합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와 자가진단을 진행하고 여성기업 확인 신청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여성기업 확인 신청서를 출력하고 필수 서류와 함께 등기 발송 또는 방문 제출합니다. 필수 서류로는 여성기업 확인 해시태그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및 활용 동의서, 사업자 등록증, 주주명부, 사원명부, 주식 등 지분관계도, 동업계약서 등이 있습니다. 서류 심사 후 담당 심사관이 방문하여 현장 실사를 진행합니다. 현장 실사에서는 대표 업무, 대표이사 변동, 주주명부 변동, 주거래처, 임대차 조건, 소유 형태, 임직원 급여, 주거래 은행, 세무사 정보, 재무제표 등의 사항을 확인합니다. 현장 실사 결과에 따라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하거나 거절합니다. 발급된 여성기업 확인서는 공공구매 종합정보망에서 조회하거나 출력할 수 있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신청 결과에 대한 이의 신청이 발생할 경우 신청 지역의 해당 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 이의 신청서와 소명자료를 접수해야 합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절차와 신청 방법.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려면 다음과 같은 조건이 필요합니다. 여성이 대표권이 있는 임원회사 대표로 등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성이 최대 출자자이거나 총 조합원의 과반수가 여성인 경우 이사장을 포함한 총 이사의 과반수가 여성의 조합원이어야 합니다. 여성이 실질적으로 경영하는 기업이어야 합니다. 즉 대표 업무, 대표이사 변동, 주주명부 변동, 주거래처, 임대차 조건, 소유 형태, 임직원 급여, 주거래 은행, 세무사 정보, 재무제표 등의 사항을 여성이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는 여성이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경영하는 기업임을 인증하는 서류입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기업 제품의 공공구매 우선 지원, 자금 지원 우대, 경영능력 향상 지원, 디자인 개발 지원 등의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일. 여성기업 확인서를 신청하려면 여성기업의 기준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서면조사와 현장 실사를 거쳐야 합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는 여성 창업자와 경영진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신청 목적? 가이드가 꼭 필요한 이유. 여성기업 확인서 신청 조건 및 제출 서류. 여성기업 확인서란? 여성기업 확인서 신청 요건과 절차 및 제출 서류.